안녕하세요. KT토커 코에커플입니다. 팔월 이십일 오후 일곱 시 노보텔 앰버서더 동대문의 이십일 층 루프탑에서 케이티 갤럭시 노트나인 런칭 전야제 파티가 진행되었습니다. 이번 런칭 파티에는 케이티 노트나인 사전 예약자 백 명을 초청하였는데요. 저도 다녀왔습니다. 어떤 모습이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. 인기 게임인 피파 온라인, 검은 사막, 배틀그라운드, 오버히트를 준비되어 있는 갤럭시 노트나인으로 플레이해볼 수 있었고요. 코스프레 모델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도 주어졌습니다. 여러분, 아셨나요? 케이티 갤럭시 노트나인 이용자는 런처를 통해 앞서 말한 네 가지 인기 게임, 피파 온라인, 검은 사막, 배틀그라운드, 오버히트를 데이터 과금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게임에 꼭 필요한 희귀 아이템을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. 이날 행사에는 KT 롤스터 선수들이 직접 갤럭시 노트나인으로 게임 플레이를 하는 모습도 공개되었습니다. 팬사인회도 연이어 진행되었는데요. 저도 다섯 명의 선수들의 사인을 모두 받고 악수까지 받았습니다.
우리 선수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하십니까? 다 좋아해요. 네, 우리 다섯 명의 선수들은 오늘 다 사인을. 네, 악수. 아이고, 네. 네.
또한 런칭 파티 참여자들과 함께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즐기는 시간도 있었는데요. 게이밍폰이라고 불러도 손색없는 노트나인의 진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.
피씨 버전 이상의 어떤 그 질감과 그 스피드 속도, 버퍼링 전혀 없고요.
어, 그렇죠. 보통 이제 지금 쓰고 계신 핸드폰으로 게임을 플레이하시다 보면은 순간적으로 막 되게 끊기는 부분들도 있고 화면이 조금 작다 보면 총을 쏴야 될 때 뛰는 경우가 있고 목표물 조준해야 되는데 총을 쏘는 경우가 있거든요.
어, 맞아요. 네. 네.
근데 노트 나인을 쓰게 되면은 그런 실수들은 굉장히 없어질 것 같아요.
어, 그렇습니다.
이날 행사에는 가수 윤미래 님도 참석해 주셨고요. 럭키 드로우 행사도 진행되었습니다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저기 나오시네요. 와, 삼성 게이밍 노트북
와, 게이밍 노트북 진짜 부럽네요. 그리고 하나 더! 행사장 내 아이템 카드를 찾는 보물찾기도 진행되었어요.
아이템 카드가 숨겨져 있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그 보물찾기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뭐 의자에 있을 수도 있고요. 자, 이 아이템.
마지막에는 분위기를 화끈하게 올려주는 디제잉이 진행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티 갤럭시 노트나인 런칭 전야제 파티 스케치였습니다. 저도 케이티 노트나인 유저여서 게임할 때 데이터 걱정 안 해도 되겠어요. 여러분 모두 케이티 플레이 게임 하세요. 끝!